안성맞춤 체리팜입니다. 어제 올린 영상에서 약간 좀 오해들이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정확하게 저 설명을 잘 들으셔야 되는데 대충 들으시니까 자꾸 오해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런 나무가 2년생이죠. 2년생 이제 KGB 받아낸 거 한 1m 80 정도 자라있죠. 이런 게. 예, 이런 거 보면 가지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11개가 지금 가지가 나와 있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둘, 넷, 여섯, 여덟, 8개가 나와 있죠. 가지가. KGB로 가는데 8개가 나와 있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2년생인데 둘, 넷, 여섯, 7개가 나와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잘 보이진 않아도 여기서 보면 7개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 둘, 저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거 일곱, 일곱으로 끝났죠. KGB로 가서 7개 가지를 가지고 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죠. 너무 적죠, 가지가. 뭐 개심형이나 그런 거로 가시는 분들은 상관없어요. 이대로 가셔도 상관없어요. 개심형은 6, 7개만 가지 가지고 가면 되니까, 가지를. KGB로 계속 가지고 가실 분들은 2년이 됐어도 요렇게 가지가 적으면은 어느 분 댓글에다가 좀 오해를 하시는데, 목질화가 되지도 않았는데 무슨 커팅을 하냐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후에는 아직 성장을 하고 있죠. 위에 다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직 전체적으로 다 성장하고 있죠. 끝순. 이거에 상관이 없어요. 이 끝순이 목질화가 될 때까지 기다리면 오래 커팅 못합니다. 그럼 KGB 만드는데 3년에서 4년 걸려요. 1년 있다가 잘라야 되고 1년 있다가 잘라야 되니까요. 그거에 목질화의 상관이, 목질화, 사람들이 목질화가 진행이 되면 자르라 그러니까는 좀 오해를, 이 끝순이 목질화가 진행이 돼야 자르는 거로다가 자꾸 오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절대 제가 말씀드렸을 때 절대 그렇게 말씀 안 드려요. 저는 5월 달에 잘랐다고 제 영상을 좀 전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구독을 하셨으면은. 다른 분들은 뭐 목질화 되고 난 다음에 자르라고 설명을 드리는지 저도 그런 식으로 듣고 있으니까 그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 이 끝순은 성장을 하고 있어도 이 하단부, 우리가 자를 부분이죠. 우리가 자를 부분, 커팅할 부분은 여기는 완전 목질화가 돼 있어요. 여기는 지금 가위로 잘라져요, 안 잘라져요? 목질화가 돼서. 이 부분은 우리가 자를 부분은 목질화가 진행이 됐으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여기서 가지를 더 받을 것 같으면은 여기서 눈을 한 서너 개 남겨놓고 이제 여기쯤에서 커팅을 들어가는 거죠. 저는 요 가지 가지고 그냥 갈 거기 때문에 커팅을 안 합니다. 여기쯤에서 커팅을 하면은 여기서 가지가 2개 내지 3개가 또 나와 가지고 요게 가지가 7개니까 3, 7, 21, 20개 정도 가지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2개 나오면은 14개 정도가 가지를 받는 거고, 3개가 나오면 20개 정도. 그런 식으로다가 KGB가 진행이 되는 거고요. 2년이 됐을 적에 올 식재 된 걸 한번, 이게 다 2년 돼 가지고 이렇게 받아내는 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많이 받아냈죠. 한 15개 정도. 저쪽에 있는 것도 대개 보면 다 한 15개 정도는 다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그건 가지고 가고요. 자, 올 식재 하신 분들, 올 식재를 하셔가지고 요 가지를 한 요거 4개 받아져 있죠. 이렇게 4개를 받아놨는데, KGB나 계심형으로 가실 분들은 커팅을 해가지고 가지를 요걸 두 개씩 받으면 4개니까 8개가 되겠죠. 8개를 내년 봄까지 동계전정까지 확보를 해놔야 되겠죠. 이 끝이 목질화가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은, 이 순은 지금 얘는 멈췄습니다. 요런 건 아직 자라고 있고, 요런 것도 끝은 멈췄죠. 이게 9회까지 목질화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 이 하단을 자르려고 그러면요, 오래 못 잘라요. 이거 내년에 잘라야지. 이 하단부가 한번 손으로 만져보시면 빳빳합니다. 여기는 이렇게 자르면 이건 그냥 뚝 부러져요. 나무 마냥. 여기는 요 부분은 요 부분이요. 요 부분이 목질화가 진행이, 이 끝수는 아직 낭창낭창하죠. 지금 성장하고 있으니까 부드럽죠. 여기가 목질화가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커팅할 부분이, 목질화가 진행이 되면 커팅을 하면 되는 거예요. 하단은 100% 다 목질화 돼 있어요. 지금 어느 나무가 안 돼 있으면 정상이 아니에요. 무조건 다 목질화 다 돼 있습니다. 지금 하단부는 우리가 커팅할 부분은. 자, 요거 3개 받아져 있죠. 올해 식재인 게. 올 식재인 게 3개가 받아졌는데, 요거를 KGB로 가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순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한 20cm 정도 위에를, 20cm 위에 정도를 커팅을 해주라는 거예요. 지금 이 상단에 아직 순이 자라고 있는 거하고 하면서 이거 잘라서 버릴 건데 여기 목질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거 기르실 거예요? 왜?
우리는 이 밑에서 순을 받는 거지 저 위에 거 기를 게 아니고 저거 잘라서 버릴 가지라, 저 위에가 목질화가 됐든 안 했든 저기는 성장이 멈췄든 안 멈췄든 그거에 개의치 말고 이 하단부는 다 목질화가 됐다는 얘기예요. 지금 거기서 한 20cm 위에를 커팅을 해주려는 거예요. 그래야 여기서 가지가 2개 내지 3개가 지금 나와줘요. 지금 해줘야 그게 나와서 올 가을까지 내년 동계전정 할 수 있는 굵기로다가 성장이 돼 있지, 저 위에 목질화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늦게 뭐 7월 이후에 커팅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나온 가지 자체가요 빈약하게 나와요. 약하게. 왜냐하면 지금부터 나와줘 가지고 한 2달 정도 성장을 해줘야 내년 봄에 동계전정할 때 굵기가 좀 굵어서 내년 봄에 동계전정을 하면 거기서 가지가 힘차게 두세 개가 뻗어 나오는데, 늦게 커팅을 해서 그 가지가 약한 상태로 성장을 멈춰버리죠. 그걸 내년 봄에 거기 동계전정을 해놔도 거기서 가지 두세 개 못 받아요. 잘 받아요. 한두 개. 그나마 가지 나와도 그 연약한 가지에서 받아놨기 때문에 다 늘어집니다. 힙니다, 다. 이 가지가 이 목질화 같은 튼튼한 가지에서 뻗어나오는 가지는 힘있게 위로 솟아 올라가는데, 뭐 7월이나 여기가 목질화가 진행이 된 이후에 자르게 되면 7월 정도에 자르게 될 거예요. 7월 달에도 목질화 안 될 거예요. 아마 이 끝수는 계속 성장할 수도 있어요. 저 2차 성장까지 이어갈 수도 있고 성장이 멈출 수도 있어요. 성장이 멈추고 또 한참 지나야 목질화가 됩니다. 저 위에는. 그게 8월 정도 돼요. 8월. 그럼 8월 달에 커팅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 순 받아서 빼낼 수가 있어요? 절대 못 빼냅니다. 빼내긴 빼낼 수가 있는데 가는 가지 몇 개 나오다 바로 겨울 만나요. 걔. 내년 봄에 그 가지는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너무 약해서. 그러니까 지금 커팅을 하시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지금 빨리 여기를 커팅을 하셔가지고 커팅을 하게 되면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여기 순 터져요. 그거를 올 9월달까지도 가지가 안 자라죠. 한 8월 정도 되면 거의 끝나죠. 그때까지 빨리 키워 놓으시라는 거예요. 내년 봄에 동계전정 할 수 있게끔. 아니면 여기서 가지를 많이 받았을 경우에는 그대로 그냥 내년에 동계전정 없이 키우시면 되지만, 제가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내년 올 저기 봄 커팅했는데 가지를 많이 받은 거는 그대로 가지만, 아까 7개 같이 여기서 받아가지고 7개밖에 못 받았다. 커팅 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가지를 힘있게 받아놔줘야, 강한 가지에서 잘라줘야 거기서 두세 개의 가지를 또 받는데, 이 위에가 목질화가 진행될 때까지 기다렸다 자르게 되면 앞으로도 한 달 이후에 자르게 되는데, 그때 순을 받아가지고는 내년 봄에 동계 전정할 가지가 여기 두세 개 받았다 하더라도 전정할 수 있는 굵기가 못 돼요. 그거는 그대로 또 길르실 수밖에 없어. 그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러니까는 지금 늦었으니까 빨리 그때 커팅을 지금 해 주시라고 그러는 말씀을 드린 거고.